자, 하이퐁에 가면 빵까오, 그 다음에 하노이 가면 미딩, 호치민에 가면 푸미흥, 다낭에 가면은 판반동, 이런 한인 거리들이거든요. 여기도 지금 한인 거리인 것 같아요. 본스치킨도 있거든요. 자, 식당이 몇 개 안 되고 마사지 샵 많고, 그 다음에 가라오케들이 조금 있는데, 우선은 아까 우리 xin chào
Qua massage đi.
마사지 하라고 막 하는데, <laughs> 이렇게 마사지 막 하라고 그러는데 지금 제가 돈이 조금 하노이에서 못 가지고 왔어요.
Chưa.
그래서 마사지 못 받아요. 마사지 받으면 오늘 지낼 곳 없어요.
Ừ, bây giờ massage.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지금 이렇게 거리에서 마사지 받으라고 이렇게 막 하는데, 여기 노래방도 있고 감자탕도 있네요. 자, 빈푹의 한인의 거리를 한번 걷고 있습니다. 여기 대박집이네요, 대박집. 네. 자, 제가 알기로는 빈푹에 지금 한국 식당들 몇 개 안 되거든요. 근데 마사지 샵이 좀 많이 있네요. 저 오늘 처음 왔는데, 아, 우리 아가씨 계속 마사지 받으라고 계속 계속 그래요. Không có tiền, không có tiền. <laughs> Xin lỗi, xin lỗi. 이거 삐진 것 같아요. 아까부터.
<laughs> Tại sao?
Xin chào, rất vui được gặp bạn. Tôi là người Hàn Quốc.
À.
À,
Bây giờ anh vào massage à?
à.
Vào massage ok.
Em tên là gì?
Yến.
Yến. À, bạn bao nhiêu tuổi?
À, 29 tuổi.
Hai 진.
29.
À, 29 tuổi. 계속 계속 뭐 마사지 받으라고 그러는데 지금 제가 돈을 안 가지고 왔어요. 오늘 이렇게 하룻밤 잘 줄을 몰랐는데, 아, 우선은 여기서 마사지 받으면은 내일 돌아갈 차비가 없을 수도 있어요. 카드도 안 가져오고. 이제 미안하긴 한데 계속 마사지 받으라고 그러는데, xin lỗi, xin lỗi, hẹn gặp lại, hẹn gặp lại.
Ok ok.
야, tạm biệt. <laughs> 예. 자, 여기가 빈푹에 있는 한인의 거리입니다. 유튜브를 조금 더 건전하게, 좀 건강하게, 광고. Cái này, cái này, một chút, một chút.
À, hướng dương, hướng dương.
<laughs> 예, 이것 조금 해바라기 씨, 해바라기 씨 한번 이렇게
Ok ok ok. Cái này nó là hướng dương, hướng dương. Việt Nam mà hướng dương.
하나 얻어 먹어 볼게요. 마사지는 안 받고. Xin cảm ơn, xin cảm ơn, hẹn gặp lại, tạm biệt, tạm biệt.
À, bye bye. Bye bye.
예. 미안하긴 하네요. 아까부터 계속 마사지 받으라고 그러는데 제가 못 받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여기도 지금 밤 10시가 좀 더 됐는데 한번 계속 한번 찍어볼까요? 예. 우. 예. 중간에 마사지 샵이 너무 많이, 너무 많이 있네요. 여기도. 한국분은 나오면 안 되니까, 예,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식당인 것 같기도 하고, 노래방인 것 같기도 하고, 노래방 겸 식당이네요. 실내 포차 구이구이. 오, 신기하네요. 실내 포차에 짜장면도 있고 짬뽕도 있네요. 예. 유. 자, 뭐 거리가 몇 개 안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빈푹에 한국 식당 몇 개 안 되고요. 저기 보면은 유명한 프랜차이즈 뭐 동쿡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 거리가 있는데 저기 멀리 보면 또 저 아가씨 지금 마사지 받으라고 계속 우리 지켜보고 있어요. 아, 미안하긴 하지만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좀 돌아가면은 또 뭐 한국분이 운영하는 중국집 자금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강남 BBQ라고 또 있는데 그쪽 가서 한번 카메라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